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 오늘은 필라테스 소도구이자 functional training을 하는 데 있어서 빠지지 않는 소도구인 보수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요새는 집에서 혼자 홈트레이닝 하실 때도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장점이 많아서 쉽고 재밌게 많이 사용하고 계실 거예요. 저 또한 참 좋아하는 소도구입니다. 자, 그런데 왜 절대 쓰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걸까요? 사실 보수는 참 좋은 소도구예요. 균형 감각을 키울 수도 있고 코어 활성화에도 굉장히 좋고요. 발과 발목 컨트롤 능력을 키워줄 수도 있고 발바닥 아래 근육들을 작용해서 고유수용성 감각 증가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런데 초보자, 부상이 있는 회원, 전반적으로 불안정성이 있는 회원들에게는 처음부터 바로 적용하시면 위험하실 수도 있어요. 안정적인 면에서 자신의 몸을 제대로 조절하지 못하는 회원에게 처음부터 이렇게 불안정적인 소도구에서 동작을 하시게 되면 고객은 그 안에서 안정성을 찾기 위해 필요한 어떤 전략이든 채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안정화 전략이 좋아지거나 안정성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나쁜 보상 전략을 계속 쓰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불안정적인 면에서의 훈련은 척추의 압박 부하를 증가시키는데 뻣뻣하거나 가동성이 저하된 회원에게 처음부터 이런 훈련은 적절하지가 않아요. 오히려 가동성을 증가시켜주고 편안한 마음으로 동작을 만들어내면서 본인의 몸을 인지하고 자유롭게 움직이는 것부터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또는 너무 갑자기 불안정적인 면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모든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적절한 힘을 낼 수가 없어서 힘 발생 작용 또한 감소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원이 먼저 자신의 움직임과 몸을 인지하고 또 체중과 가속력을 조절할 수 있도록 하는 운동을 통해서 스스로 관절을 조절하거나 안정화시키는 능력이 생기면 그 후에 불안정한 보수를 사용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처음 보수를 사용하게 될 때는 서는 것조차 불안정적으로 느껴질 수가 있어요. 앉아보고 누워보고 너무 불안하지 않도록 시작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등이나 엉덩이로 표면을 넓게 느끼면서 시작을 해서 점차적으로 지지면이 상대적으로 작은 발이나 무릎으로 지지하도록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서기 전에 눕거나 앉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포지션에서의 동작들도 가능하거든요. 옆으로 누울 수도 있고 엉덩이를 올릴 수도 있고 엎드릴 수도 있고 한쪽 무릎만 올리거나 그렇게 하는 포지션으로 각 동작의 효과를 또 극대화시키거나 동작에 제한이 있으신 분들은 더 쉽게 시행하실 수도 있게 돼요. 예를 들어 엎드린 상태에서의 척추 신전이나 고관절 신전이 어려우셨던 분들은 보수를 사용함으로써 범위를 늘릴 수도 있고 도움을 받을 수도 있어요. 또 다양한 방법으로 동작을 더 도전적으로 만들 수도 있답니다. 저희 엄마 같은 경우도 필라테스를 꾸준히 해왔지만 처음 보수를 만났을 때는 서는 게 무서워서 이렇게 제가 손을 잡고 한 발씩 올리면서 적응을 해 나가셨어요. 물론 처음부터 겁먹지 않고 잘할 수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초보자나 부상을 입었거나 부상 위험이 있는 경우라면 더더욱 세심히 살펴주셔야 한답니다. 보수뿐만 아니라 모든 functional training 그리고 필라테스의 소도구들은 각자가 가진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그 특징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냥 마구 따라하고 적용하게 되면 오히려 위험할 수도 있고 얻고자 했던 이득 대신 다른 보상작용의 강화나 악화가 초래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운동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